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환경구성 이 탄입니다. <laughs> 사실은 그 중절기보다는, 그러니까 간절기라고 하죠, 우리가. 간절기보다는 이렇게 메인 계절에 그 환경구성이 조금, 그쵸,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니까 하나로만 쭉 가기에는 조금 길고, 또 여러 개로 바꾸자니 좀 애매한 그런 경우가 있기도 하죠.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여름 환경구성, 네, 이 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걸로 하나 준비를 더 해봤어요. 혹시라도 저번에 했던 모아나가, 아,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그거 어떻게 다 만들어요? 막 이러시면, 어, 그냥 요번에는 이렇게 편하게 한번 간편하게 만들어 보시라고 제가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함께 하시면 되는데요. 음, 영상 끝에서는 저번에 만들었던 모아나 이벤트, 네, 추첨할 거예요. 그래서 모아나 보내드릴 건데, 보시다시피 배경은 제가 그냥 가지고 있을 거고요. 앞에 만들었던 모아나 하고 푸이, 어, 보내드릴 거니까요. 어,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벤트 당첨 누가 되는지, 네, 저도 궁금하네요. <laughs> 자, 오늘은 누구를 만들어 볼 거냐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올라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프로즌에 보면, 그러니까 겨울왕국에 보면 올라프가 그, 그 해피 스노우맨 이란 노래를 부르면서 막 그 막 서머 막 이러면서 너무너무 신나게 노래를 부르잖아요. 그때 보면 올라프가 이렇게 백사장에 누워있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장면을 한번 저희가 패러디를 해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색깔들을 준비를 좀 했고요. 어, 우선 올라프 같은 경우는 만들기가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오늘 저랑 열심히 열심히 빠리빠리, 네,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올라프를 만들기 전에요. 파라솔을 먼저 만들어줄 거예요. 근데 파라솔 크기가 아주 크게 이렇게, 네, 만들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파라솔하고 올라프만 있으면 모두 다 자리를 차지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만들어 볼 거니까요. 한번 저랑 같이 열심히 해보시자고요. 자, 파라솔 모양은 우산 모양처럼 생겼겠죠?
반달 모양으로 우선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 저는 제가 생각하기엔 그건 좀 너무 큰 것 같아요 하시면 더 작게 자르셔도 크게 상관은 없으세요. 네, 자, 여기서 약간 원근감을 위하여 살짝 끝을 굴려주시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마치 우산처럼 보일 수 있게끔. 자, 여기에 빨간색으로 줄무늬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 아, 약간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겠구나 하는 걸 이제 사이즈를 잡아보시면 돼요. 우선 제일 먼저 가운데 들어가는 애를 사이즈를 잡아보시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쉬워지세요. 가운데는 옆으로가 아니라 그냥 가운데에서 정면에서 마치 바라보는 무늬처럼 보여야 되겠죠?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요렇게 네, 달아주시면 돼요. 이런 데는 선생님 나중에 붙이고 나서 잘라내세요. 그런 게 훨씬 편하세요. 이거 괜히 사이즈밖에 잘라놨다가 나중에 여기 모자라요, 선생님. 네, 그러지 마시고요. 붙이고 나서 싹 잘라내면 너무너무 편하겠죠? 자, 그 다음 양쪽에 하나씩을 넣어줄 거예요. 너무 많이 해주면 현란현란 할 것 같아서요. 양쪽에 하나씩만 해줄까 싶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게끔이겠죠? 네, 그러니까 얘를 대고 자르시면 돼요. 대고. 보시고 대고 요 사이즈대로 가면 되니까요. 이렇게. 그쵸? 그리고 여기를 살짝, 네, 보시면 여기를 살짝 파내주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가 되겠네요. 마치 리얼, 레알 파라솔처럼. <laughs> 네. 이렇게 남는 데는 조금 잘라내주시면 돼요. 괜찮아요. 이런 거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거에 괜히 스트레스 받으시면 선생님 흰머리 생겨요. 네, 저도 보면 이렇게 완벽하지 않잖아요. 하다 보면 이렇게 삐뚤어지니까 원근감이 생기니까 자꾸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런 데는 그냥 잘라내면 되죠. 이렇게 예쁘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네. 붙여봐야 될까요? 요즘에 날이 너무 더워서 선생님, 아, 이젠 정말 여름 빼박 켄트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근데 아, 저는 수업을 다니니까요. 여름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사실. 아이들하고 같이 뛰어놀고 막 이러다 보면 자꾸 까만 국물이 막 얼굴에서 흘러내리고. <laughs> 선생님들도 그러시죠? 그러니까 언제부턴가 애기들 수업 갈 때는요, 그냥 화장 안 하고 가게 돼요. 그냥 네, 피부 화장만 살짝 하고 그 다음부터 다른 건 안 하게 되더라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선생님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는 제가 이제 어떤 스타일로 하시, 어, 만들기를 하는지를 아시니까 선생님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사실은 잘랐다가 붙였다가 잘랐다가 자르다가 붙이다가 막 이렇게 저 못해요. 네, 제, 제 성격에도 안 맞고 사실 일, 일의 능률이 잘 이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서요. 재단할 때는 한 번에 쫙 재단하고 그 다음에 자를 때는, 아니 붙일 때는 이제 한 번에 붙이고 이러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혹시 이 밑에도 막 이렇게 달아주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혹시 흔들리면 안 될 것 같아서 미리 그냥 재단을 해버리려고 그래서 이렇게 붙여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럴 때가 아니면 선생님, 선생님들도 재단을 할 때 그냥 한 번에 재단하시고 붙일 때는 한 번에 붙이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아이고, 이렇게 흔들리죠. 됐네요. 아, 예쁘다. 빨간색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으세요? 그쵸? 그 제가 여기 서머에다가 빨간 글씨를 또 넣어놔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선생님? 여름엔 빨강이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네, 만들어 주었고요. 이제 여기에다 파란색 밑에 있는 약간 그런 무늬도 만들어 줄 거예요. 무늬라기보다 그걸 뭐라 그래야 되지? 차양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보면 밑에 이렇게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만들어 줄 건데요. 약간 길이가 모자른 듯 하시면 이렇게 사선으로 얘를, 그러니까 보시면 이렇게 하면 옆에가 길이가 좀 부족하죠. 보시면 그쵸? 이렇게 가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엔 약간 모자르는 정도라서. 근데 저는 그게 싫어서 이렇게 맞춰줄게요. 네, 이 상태로 맞춰주고 그 다음에 해주시면 좋겠죠. 붙이고 역시 자르겠습니다. 괜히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들리는 애들은 굳이 나중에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얘는 그냥 이렇게 미리미리 붙여주세요. 아까 전에 제가 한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네. 항상 여유 있게 재단하세요. 맨 처음에는 약간 여유 있게 네, 재주셔야 나중에 내가 조금 미스가 나도 큰 문제 없이 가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가 되겠죠. 그럼 마치 진짜 파라솔처럼 보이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잘라주었고요. 여기 밑에 대도 잘라줄게요. 그냥 네모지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마치 이렇게 모래사장에 심어놓은 것처럼, 박아놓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네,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올라프가 남았어요. 올라프는 흰색으로 해줄 건데요. 얼굴 사이즈를 좀 크게.
네. 그리고 몸통을 이렇게 마치 누워있는 것처럼, 음, 올라프가 누워있는 것처럼 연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엽겠죠? 올라프 얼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뚝딱 올라프 얼굴이 <laughs> 되었어요. 그 다음에 몸통도 해줄 건데요. 우선 기본 쉐입 먼저 쭉 자르고 그 다음에 디테일은 들어가겠습니다. 이상하게 올라프는 몸통이 위에 거는 좀 작고 밑에 거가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거는 좀 자그마하게. 그리고 발! 올라프의 귀여운 발. 올라프는 약간 정형화되어 있지 않아서 오히려 자르기가 쉬운 것 같아요, 선생님. 다른 거는 막 동그라미 막 애써 잘라야 되고 사실 그런 게 좀 있는데 올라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치 뭐라고 이걸 뭐라고 그러지? 그냥 돌멩이처럼 생겼다 그래야 될까요? 네, 약간 그런 면이 없잖아 있어서요. 그냥 편하게 편하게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이렇게 텐션 쫙 잡고 막 어떻게 잘라야지 어떻게 잘라야지 막 그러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편하게 잘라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모든 어려운 파트는 끝났어요. <laughs> 네, 너무 올라프 간단하죠. 아, 제가 너무, 네, 너무 쉬운 걸 가져왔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올라프의 나머지 장식들을 좀 이제 해줄게요. 올라프가 보니까 그 장면에서는 선글라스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글라스 쓰고 있는 것도 연출을 해주고 또 눈도 이제 같이 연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니까 이렇게 맛있는 뭐 이렇게 모히또? <laughs> 무슨 칵테일 같은 걸 네, 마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팔도 잘라주고 뭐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눈부터 네, 해결을 좀 해볼까 싶거든요. 눈은 색깔을 선생님 제가 약간 아이보리빛으로 가지고 왔어요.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색깔이 살짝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얀색으로 그냥 붙여주면 조금 좀 네, 티도 안 나고 재미도 없고 약간 그럴 것 같은 느낌이라서요. 그래서 저는 흰색 말고 아이보리색으로 준비를 했어요. 눈썹은 여기다 그냥 그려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어차피 이 앞에다가 선글라스를 크게 씌워줄 거기 때문에 그 위쪽으로 그냥 눈썹은 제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눈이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 이 눈꺼풀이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안 되죠? 그래서 눈꺼풀도 위에다가 만들어 붙여주세요. 사이즈는 요거보다 살짝 크게 가시면 돼요. 눈 알보다 살짝 크게.
자, 그 다음 머리카락도 해줄게요. 올라프는 약간 머리카락이 희한하게 생겼더라고요. 코가 없어서 더 어색한가? 머리카락 해주기 전에 코부터 할까요? 역시 올라프의 코는 주황색이죠. 머리카락 해줄게요. 눈썹이 없으니까 뭔가 어색해서요. 그냥 저 <laughs> 눈썹 잘라주었어요. <laughs> 네, 잘라주니까 훨씬 낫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올라프 얼굴은 됐고요. 여기에다가 커다란 선글라스를 하나 해줄까 하거든요. 근데 보니까 아주 시커먼 선글라스를 내 올라프가 쓰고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크면 이게 얼굴을 다 가릴 것 같아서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코 부분을 어느 정도 띄워놔 줄 건지를 생각하시면서 반 접어서 저는 오려보도록 할게요. 양쪽의 사이즈가 똑같아야 하니까요. 되었어요. 다음은 이제 올라프의 팔도 좀 해주고요. 그리고 올라프의 단추라고 할까요? 그런 것도 한번 해줄게요. 되었고요. 이제 올라프의 팔도 오려줘 볼게요. 올라프의 팔은요, 선생님 정말 가늘어요. <laughs> 네, 진짜 진짜 가늘어요. 왜냐면 나뭇가지니까요. 그래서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양쪽을 조금 다르게 해줄 거예요. 이쪽 팔도 해줄 건데요. 이쪽 팔은 뭘 좀 들고 있는 것처럼 해줄 거예요. 자, 여기다 이제 뭘 들고 있을 거냐면, 네, 모히또 한 잔. <laughs> 네, 모히또도 뭐든 한 잔 해야죠, 이제. 네, 왜냐면 여기는 지금 비치니까, 비치. 그죠? 네, 마이애미 비치든 어디든 하고 비치니까요. 네, 여기에서 이제 한 잔을 할 건데요. 어, 여기에다가 이제 뭐, 음, 음료수 같은 거 이제 한 잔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선생님 요거를 들고 왔어요. 이게 피브이씨 필름이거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걸 뭐라 그러지? 셀로판지? 두꺼운 셀로판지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 요런 친구들도 사실은 이 피브이씨 필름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로 하나 만들어줘 볼게요. 보시면 손에 들고 있어야 되니까 사이즈 너무 크지 않게 크, 나도 이런 데 가서 진짜 모히또든 뭐든 한잔 하고 싶다 정말. 그쵸, 선생님들도 공감하시죠? 아, 우린 언제 이런 데 가보나요? 전 정말 아 울고 싶습니다 진짜. <laughs> 언제 가볼까요 저는 이런데. 선생님들은 어떠세요? 이번에 뭔가 바캉스 계획이 있으신가요? 자, 이 안에 마치 콜라라도 있는 것처럼. 아, 근데 시간도 시간이고 돈도 돈이고 선생님, 이 참 진짜 뭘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고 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맨날 아둥바둥 여기 바쁘게 저기 바쁘게 뛰어다니느라 정신없고, 근데 그 와중에 또 놀러 가려고 하면 못 간다? 벌벌 떨려가지고 아이고 내 팔자야 진짜. 어, 왜 그러나 몰라요 선생님 진짜. 아니, 누가 나한테 그러라고 한 건 분명히 아닌데, 근데 내가 그 지레 그게 되게 겁먹나 봐. 이거 왜 가서 돈 쓰는 것도 선생님 문제고요. 막 그런 거 생각하면 아휴, 어디 가냐 그냥 모르겠다. 약간 이런 생각 선생님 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선생님들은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네, 어디든 우리 가자고요, 선생님. 누구라도 놀러는 가자고요, 우리. 네, 혹시 특별한 계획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 대리 만족할게요. <laughs> 네, 저는 못 갈지 모르겠지만 선생님들은 어디라도 꼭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정말. 음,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다 약간 디테일을 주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색연필 좀 가져올게요. 자, 보시면 디테일을 어떻게 줄 거냐면요. 여기 안에가 지금 이렇게 콜라가 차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치 정말 뭔가가 있는 것처럼 해주시고, 이 안에 얼음들도 좀 그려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훨씬 시원해 보이겠죠? 뭐 안 하셔도 크게 선생님 상관은 없으세요. 근데 저는 그래도 보이는 거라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거니까요. 선생님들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별로 티도 안 날 거예요. 네. 우리만 알아, 우리만. 애들은 뭘 알아. 와, 올라프다! 이러면 끝이지. 그죠? <laughs> 와, 올라프야! 막 이러면 <laughs> 이거 뭐야, 올라프야! 이러면 끝이지. 걔네들이 뭘 알아. <laughs> 아, 정말. 아니야. 근데 또 빠른 애들은 또 엄청 또 그 뭐 이렇게 세심하게 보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자, 되었어요. 마치 이렇게 왜 아이스 커피가 됐건 뭐 아니면 뭐 콜라가 됐건 이렇게 뭔가를 진짜 들고 아이스티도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마시는 것처럼 이렇게 연출을 해주었어요. 음, 귀여운데요? 네. 이렇게 끝났어요, 선생님. 너무 간단하죠? 네, 대단히 뭐가 없어가지고요. 그런 거 너무 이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올라프 하나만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꽉 차게 저는 일부러 그렇게 연출을 했어요. 막 이것저것 막 세세, 세세하게 뭔가 많은 것보다 저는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이 좋아가지고, 그리고 만들기도 편하고요. 선생님, 이게 훨씬 편하죠. 어우, 세상에 막 그거 막 이런 디테일 저런 디테일 하는 것도 사실은, 근데 가끔 그렇게 해야 될 때도 물론 있죠. 선생님들도 그런 걸 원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텐데요. 근데 어, 선생님 저는요 가위질도 자신이 없고 그냥 간단하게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만 연출해 주셔도 너무 좋지 않으실까. 제가 야자수 선생님 저번에 오렸던 거 기억나시죠? 가지고 와볼게요. 자, 야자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모아나, 모아나 오릴 때 요거 하는 방법, 만드는 방법 가르쳐 드렸었어요. 혹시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링크 걸어둘 테니까 보러 가시고요. 요렇게 옆에다가 같이 좀 해주면 아주 예쁘겠죠? 네, 이것만으로도 너무 풍성해 보이는데요? 네, 요렇게 올라프 환경 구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야, 너 너무 신나 보인다. <laughs> 너무 편해 보이는 거 아니니? <laughs> 네, 옆으로 누워가지고 완전 좋은데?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선생님 연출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우선 개인적으로 올라프를 좋아해서 올라프를 했어요. 근데 뭐 안나나 아니면 엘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로 연출해주셔도 아주 재밌겠죠. 근데 겨울왕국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시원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연출을 해보면 아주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올라프 환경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는 아마 교구, 교구 만들기가 되지 않을까요? 그쵸? 네, 교구 만들기가 됐건 또 뭐 환경 구성이 됐건 다음에 또 재미있는 환경 구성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러 가볼까요? 저번에 요렇게 뿅 했더니 선생님들이 고, 되게 귀엽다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저 너무 좋았어요. <laughs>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된답니다. <laughs> 그럼 이번에 어떻게 해볼까요? 이건 했었고, 어... 뿅! <laughs> 이렇게 해볼까요? 네. 자, 그럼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러 가보겠습니다. 뿅! 이벤트 당첨 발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자, 보시면 저번에요, 요거 모아나, 그죠? 푸이하고 꽃게하고 그리고 아까 그 야자수 이렇게 해서 제가 보내드릴 건데요. 아, 받으실 분 누가 되실까요? 근데 이거 역대급 너무 귀엽지 않아요, 모아나? 제가 여기에다가 입도 이렇게 그려 넣어 주었어요. 어, 깜찍하죠? 어. 자, 이거 보내드릴게요. 모아나 그 뭐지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만 제가 이렇게 일일이 적었어요. 그래서 오늘 올라프 영상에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이렇게 선생님들 그 네 이 닉네임을 또 적어가지고요. 네, 이렇게 어, 뽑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벤트에 당첨이 되실 수 있겠죠. 자, 볼게요. 섞겠습니다. 자, 뽑아볼까요? 누가 될까요? 아, 힘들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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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될까요? 뽑았습니다. 누가 될까요? 짠! 유에스 어스님 당첨되셨어요. 뭐 하나 보내드릴게요. <laughs> 축하드려요. 저한테 그 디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밑으로 가시면 더보기란에 앨리스의 디엠 그 뭐지? 어, 인스타그램 주소가 나와 있어요. 글로 들어오셔서 친구 추가하시고 그 다음에 디엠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드릴게요. 축하드려요. <laughs> 선생님, 꾸러기들하고 여름 잘 나시고요. 제가 음... 다음에는 또 어떤 영상이 될지 모르지만 교구가 될 수도 있고 또 환경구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이제 아이디어를 열심히 짜고 있으니까요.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걸로 최대한 빨리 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스님 정말 축하드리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로 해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댓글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너무 감사해요. 너무 너무 감사해요. <laughs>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많은 홍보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아니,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모아나도 인사해. 안녕! 안녕!